약속이 취소됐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누군가는 순간적으로 서운함을 느낄 것이고 누군가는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우선순위에서 밀린 걸까? 혹은 이 시간 때문에 다른 일정도 조정했는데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기분이 가벼워집니다. 갑자기 생긴 여유가 반갑고 혼자만의 시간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단순히 쿨한 성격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내면의 탄탄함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은 책 원래 어른이 이렇게 힘든 건가요? 의 통찰에 제 생각을 담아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되면 오히려 기쁜 사람이 내면이 탄탄한 사람인 이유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약속 취소가 불편하지 않은 이유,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의 공통점. 아, 약속이 취소됐네. 그럼 집에 가서 읽다만 책을 마저 읽을 수 있겠다. 취소됐다고? 다행이다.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약속 취소는 불행한 일이 아니라 또 다른 기회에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명확한 주인의식이 있습니다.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시간의 주도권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일정이나 시간 운용에 있어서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약속이 잡히면 기쁘게 시간을 내어주지만 그 약속이 취소된다고 해서 하루가 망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자신을 위해 의미 있게 활용합니다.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되었을 때 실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결정권을 타인에게 두었기 때문입니다. 내 시간의 가치를 타인과의 만남을 통해서만 의미를 찾으려 했기 때문이죠. 두 번째 공통점은 상황 수용력입니다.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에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약속이 취소되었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렇게 된 것일 뿐 거기에 불필요한 감정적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계획이 틀어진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예상치 못한 변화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죠. 약속이 취소된 그 시간에 우연히 좋은 책을 발견하거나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자기 충만감입니다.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내적 세계가 풍요롭습니다. 타인과의 관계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행복을 결정짓는 유일한 요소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충분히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내적 자원을 갖추고 있죠. 진정한 자기 충만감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외부의 상황이나 타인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과 평화를 찾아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약속이 취소되어도 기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런 내적 충만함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혼자여도 충만한 사람들의 차이. 우리는 종종 혼자 있는 것과 외로움을 혼동합니다. 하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외로움은 원치 않는 고립 상태에서 오는 부정적인 감정이지만 혼자 있는 것은 선택적인 고독으로 오히려 자기 성찰과 내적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충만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고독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타인과의 소통도 중요하게 여기지만 자신과의 대화 역시 그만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만의 세계를 풍요롭게 가꿔나갑니다. 많은 이들이 늘 바깥으로 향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로 타인의 삶을 들여다보고 카페에서도 혼자 있기 두려워 끊임없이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혼자여도 충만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자기 관계의 건강함입니다. 이들은 자신과의 관계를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관계로 여깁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자신의 필요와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건강한 자기 관계는 타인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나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사람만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진정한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충만한 사람들은 또한 자기 주도적 행복을 실천합니다. 행복이 외부 조건이나 타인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가짐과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약속이 취소되어도 그 상황을 부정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내는 능력이 있죠. 행복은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약속이 취소되었을 때 그것을 거절이나 무시로 받아들이면 불행해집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자유시간으로 받아들이면 그것은 오히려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약속 취소는 결코 불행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위한 소중한 시간을 선물 받은 것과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혼자여도 충만한 사람들이 가진 특별한 시각입니다. 삼. 행복은 타인이 아닌 나에게서 나온다. 많은 사람들은 행복의 원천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좋은 직장, 높은 연봉, 멋진 집, 그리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까지. 하지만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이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의 결과가 아니라 내면의 선택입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행복을 느끼고 어떤 사람은 불행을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행복의 주체성을 깨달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과 상태를 타인이나 외부 환경에 의해 좌우되지 않게 합니다. 자신의 행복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면의 평화와 기쁨을 유지합니다. 우리는 종종 그 사람 때문에 행복하다 또는 그 일 때문에 불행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나의 행복을 타인이나 외부 상황에 종속시키는 위험한 발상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그 어떤 외부 조건에도 의존하지 않는 내면에서 솟아나는 원천과 같습니다. 자기 주도적 행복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작은 것에서도 기쁨을 찾아냅니다. 약속이 취소되어 생긴 여유 시간, 혼자 마시는 차 한 잔의 여유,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는 고요함 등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에서 행복을 발견합니다. 또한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은 현재에 집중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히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약속이 취소되어 생긴 시간도 후회하거나 아쉬워하지 않고 그 순간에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합니다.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여기에 온전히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나 미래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에 마음을 빼앗기면 현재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약속이 취소된 순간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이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혼자보다 함께를 강조하는 문화가 강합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화려한 모임 사진들, 인맥이 곧 자산이다 라는 말들, 그리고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어야 한다는 압박감까지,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혼자 있는 것을 편안하게 즐기는 사람들은 종종 이상하다거나 사교성이 부족하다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기준이나 타인의 인정이 아닌 자신과의 진실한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만의 시간을 의미 있게 채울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약속 취소가 불편하지 않은 이유, 내면이 탄탄한 사람들의 공통점, 혼자여도 충만한 사람들의 차이, 행복은 타인이 아닌 나에게서 나온다. 지금까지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되면 오히려 기쁜 사람이 내면이 탄탄한 사람인 이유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